자, 스캇 랜섬 10번째 라이딩입니다. 오늘은 6월 4일입니다. 자, 늘 가는 코스, 늘 가는 코스로 오늘도 갑니다. 이쪽은 늘 조심해서. 감사합니다. 항상 앞바퀴가 제일 중요해요. 앞바퀴가 안 미끄러지면, 미끄러지지 않으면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타이어가 미타스 타이어 크라토스 2.45 인치인데 굉장히 접지랑 이런 게 좋습니다. 취향 나름이겠지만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 우차, 여기서 도움닫기를 해서 으차, 으차. 오늘은 그냥 살짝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평소보다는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가방을 <clears throat> 메고 있는 그게 단점이 후차, 으차, 자. 이게 늘 얘기하지만 산악자전거가 위험해야 할 수는 있지만 우차차차차차 으차차차차 그럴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산악자전거는 안전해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거기 때문에 굳이 겁을 먹을 필요까지는 없어요. 왜냐면 넘어져도, 쉽게 얘기해서 넘어져도 그냥 그걸로 끝나니까 상관이 없죠. 근데 보면 사이클 같은 경우는 보호장비도, 아, 나 보호장비 안 했구나. 예, 보호장비 없고 그렇게 타다 보니까 위험한 경우가 있고, 2차 사고가 있잖아요. 2차 사고. 2차 사고가 위험합니다. 사이클은. MTB는 2차 사고가 없어요. 넘어지고 그냥 그걸로 끝나죠. 끝나. 으차! 항상 view가 좋아서 항상 이쪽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10번째 이걸 사서 10번 타는 동안 재미난 건, 아, 이쪽 위험한데. 아, 이 돌틈이 은근히 신경이 쓰이는. 어제 앞바퀴가 미끄러졌었는데, 아, 오늘은 괜찮게. 예. 아, 10번 타는 동안 더 웃긴 건 맨 아차산밖에 안 탔네요. 10번을. 일정이 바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지산이나 이런 데 오픈하면 가려고 했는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으차차차. 지산을 오픈하고 그런 파크 가서 타보고 싶은데 시간이 안 나네요. 갈 때는 보호장비를 다 장착하고 와야죠. 넘어지면 아프니까. 아, 오늘도 다 내려왔습니다. 오메 오메. 야, 온몸이 털리는 구간이죠, 여기가. 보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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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최고의 하루 되시고 오늘도 최고입니다.